돈 없어도 풍요로운 사람들의 소비 철학 세 가지. 돈이 없어도 삶이 풍요로워 보이는 사람들이 있죠. 그들에게는 특별한 소비 철학이 있습니다. 첫째, 비교하지 않는 소비. 남이 뭐 샀는지, 얼마짜린지 궁금해하지 않아요. 자기 기준이 분명하니까 유행에도 휘둘리지 않죠. 둘째, 필요보다 의미를 우선합니다. 싸다고 사는 게 아니라 내 시간과 가치를 채워주는 걸 선택하죠. 한 달에 커피 서른 잔보다 좋아하는 작가의 책 한 권을 사요. 셋째, 비우는 데 돈을 씁니다. 정리 서비스, 버리는 택배 박스, 도서관 연체료. 이들은 공간과 시간을 살 줄 압니다. 돈보다 마음이 여유로운 이유예요. 돈이 많아서 풍요로운 게 아니라 어떻게 쓰느냐가 마음을 결정합니다. 오늘도 당신의 소비 철학이 당신을 더 빛나게 하길 바랍니다. 구독과 좋아요는 여유로운 마음의 시작이에요.